안녕하십니까, 건강지킴입니다. 제가 단백질 한 모금 먹고 시작합니다. 어, 단백질 이 탄입니다. 음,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단백질이 감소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꼭 보충해 주셔야 되는데요. 어, 우리는 일반적으로 고기, 생선, 뭐 계란, 곡물 등등 단백질이라고 잘 많이 챙겨 드시긴 하죠. 그러나 어, 흡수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우리 몸에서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에서는 찌꺼기도 많이 남고, 어, 스물두 가지 단백질 아미노산 채우기가 굉장히 어렵죠. 음, 그런데, 어, 단백질은 스물두 가지 완전한 아미노산, 어, 이 영양소가 다 갖춰진 걸 드셔야 됩니다. 고기, 생선, 곡물, 뭐 두부 이런 걸로는 스물두 가지를 채우기가 어렵겠죠. 음, 그래서 제가, 음, 소개해드린 단백질은 토탈스위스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스물두 가지, 아니 아미노산 스물두 가지 영양소가 완전하게 우리 몸의 인체 비율에 맞게 잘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어, 비필수 아미노산 십사 종은 우리 인체에서 합성이 가능하대요. 근데 필수 아미노산 팔 종은 인체 합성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음식으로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음, 페닐알라닌, 메티오닌, 뭐 라이신, 트리오닌, 어, 트립토판, 뭐 루신, 이소루신, 발린, 이렇게 팔 종의 영양소는, 어, 우리 몸에서 합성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합니다. 토탈스위스 스물두 가지 완전한 아미노산 단백질입니다. 자, 제조 인증 받았고요. 품질 인증 받았습니다. 할랄 인증 받았습니다. 채식주의자도 누구나 섭취가 가능합니다. 임산부, 어린이까지. 음, 건강 투자가 최고의 투자라고 합니다. 토탈스위스 단백질 스물두 가지 아미노산 완전 단백질입니다. 인체 비율에 딱 맞춘 단백질입니다. 음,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자꾸 먹고 싶어집니다. 일반 단백질 맛이 없다고들 하죠. 음, 토탈스위스 단백질 아주 맛있습니다. 완전한 단백질입니다. 어, 꼭 챙겨 드시고 인체에 단백질 부족으로 오는 질병을 막으시기 바랍니다.